100년 전 오늘 9월 1일 간추린 뉴스입니다. 이재명 정부 출범 이후 나라 빚이 눈덩이처럼 불어나고 있습니다. 추경과 선심성 지출이 이어지면서 국가채무는 이미 1,300조원을 넘어섰고 부채비율도 사상 처음으로 50% 선을 돌파했습니다. 정부는 첫 추경 31조 8천억원 가운데 21조원을 국채 발행으로 메우며 국가채무는 사상 최대를 기록했습니다. 불과 1년 만에 GDP 대비 부채비율은 51.6%까지 치솟을 전망입니다. 여기에 미국의 15% 고율 관세를 피하려면 우리 기업들이 현지 공장 증설 등 천문학적 투자를 해야 하는 상황입니다. 그런데도 이재명 대통령은 한미 정상회담에서 미국 측 요구에 끌려다니며 각종 지원 약속을 퍼주듯 내놓는 구력 외교를 보였습니다. 결국 국내 재정은 빚더미 해외에서는 투자 압박이라는 이중고를 막게 된 겁니다. 게다가 민생 소비쿠폰과 지역화폐 같은 선심성 지출까지 더해지면서 국채 이자만 올해 30조 원을 넘어섰습니다. 전문가들은 재정 건전성은 무너지고 미국에까지 퍼주기식 약속을 남발한다면 머지않아 한국경제는 재정 붕괴에 직면할 수 있다고 경고했습니다.